여러분, 지금부터 카운트다운 시작하겠습니다. 5, 4, 3, 2, 죄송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제가 국내에 정말 위급한 상황에 곧 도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현대 기아 자동차가 예전만큼 판매율이 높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해외로는 높은 판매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차량 첫 번째 소개해드리고 이 차량의 미래에 대해서 그리고 기타 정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운데 보시면 지금 카운트다운 보이죠? 이거는 아마 인도의 그들만의 문화인 것 같습니다. 뭔가 이벤트를 좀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이 차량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현대자동차의 알카자르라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 친구는 6인승 또는 7인승 차량으로서 크기는 다소 크진 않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인도라는 나라는 작지만 나름 내실 있는 차, 그러니까 많이 타고 기능적인 측면을 크게 고려하지 않는, 선호하지 않는 그런 나라이기도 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시면은 얼마나 좀 이렇게 역동적이고 스포티한, 그리고 뭔가 고성능의 의미를 갖고 있는 차를 인도네시아 시장에 진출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오픈된 현대자동차 공식 홈페이지고요. 이렇게 6인승 또는 7인승이라는 것을 계속 강조하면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매우 파워풀하고 편안함도 있고 스타일의 다양한 면모에서 보여주는 특징을 안고 있는 알카자르라는 차량이 되겠고, 지금 보시면 전면에 산타페에서 볼 법한 이 H, 현대의 이니셜 H를 양쪽으로 했습니다. 한솥 도시락, 이렇게 재밌는 표현들 하시죠. 이게 바로 요번에 새로 나온 신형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전에 알카자르 모습은 이 모습하고는 약간은 다릅니다. 헤드라이트가 좀 다를 뿐이지 심하게 바뀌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들은 이 영상, 이 내용 보시면서 앞으로 현대자동차가 힘들어지면 우리나라도 이 차량을 출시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선 이 영상을 바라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인도네시아 시장에서도 수평 LED 호라이즌이라고 하죠. H자 그리고 DRL을 전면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현대자동차 고유의 캐릭터 라인을, 아이덴티티를 종속시켜서 차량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8인치 휠을 적용을 되어 있고 다이아몬드 컷 합금 사용된 알루미늄을 기본적으로 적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면과 후면에 LED 라이트, 테일 램프를 모두 적용을 했고요. 브릿지 타입의 roof rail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약간 치솟는 느낌의 이 브릿지 타입이 적용되어 있고요. 이 브릿지는 다리를 의미를 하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아주 멋진 다리 보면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형상화했다고 보시면 되겠고, skid plate는 사이드 스텝이라기보다는 약간 스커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이드 스텝의 역할보다는 옆구리의 허전함을 skid plate로 장식하는 디퓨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크한 색상의 크롬 레디에이터 그릴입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많이 돌아다니는데 이 사진이 바로 이제 잠시 후에 나올 현대자동차 펠리세이드 모습이 되겠습니다. 펠리세이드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확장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 보시면 아, 펠리세이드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라고 아시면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R18인치 다이아몬드 컷 합금 휠 그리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매우 쾌적한 공간을 보여줍니다. 인도네시아 이렇게 유명 모델을 투입을 시켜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 정서는 좀 아니지만 한국은 좀 깔끔하거나 아니면 서구적인 느낌을 좀 받는데 약간 느낌이 좀 다르긴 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은 아닙니다. 조수석입니다. 그래서 조수석 손잡이가 되어 있는 거고 운전석은 따로 확인해보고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walk-in도 되어 있어서 이렇게 조작이 가능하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시트의 퀼팅 패턴은 매우 고급스러움도 잘 안 해주고요. 헤드레스트가 무엇보다도 편안함을 좀 느껴볼 수 있게끔 시각적으로도 제공해주네요. 그 밖에 좀 독특한 거는요, 좌석 패드로 이렇게 사진을 붙일 수 있는 범위가 되는데 이게 이제 한국 정서는 아닌데 인도의 정서는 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게 있네요. 그리고 수평 형태의 에어컨 송풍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1, 2열에 모두 무선 충전기 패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welcome retract가 있는 메모리 시트, 그러니까 타고 내릴 때 뒤로 밀리는 역할, 뭐 그런 걸 의미를 하는 겁니다. walk-in에 대한 어떤 기능적인 게 포함이 되는 것이고요. Ambient light, 뭐 주변광이라고 표현했는데 지금 보시면 잘 표현이 안 됐어요. 저도 뭐 잘 모르겠습니다. 이 사진상으로는 기어 레버, 기어 체인지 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핸들은 다음과 같은 스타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와이드한 형태로 인포테인먼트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는 다소 밋밋한 편에 속하게 되겠고요. 아, 운전석에 손잡이 없네요. 확인됐습니다. 역시 내수용이든 수출용이든 이렇게 표현이 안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2열에서는 이렇게 독특하게 그 허벅지 쪽이죠. 이게 좀 빠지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국내에 나중에 판매될 인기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후석 테이블 적용되어 있고요. 컵 홀더도 또 이렇게 옆으로 팝업으로 나오게 되네요. 슬라이드로. 요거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8way 전동 운전석 및 조수석 시트에 이렇게 전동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무게, 중량감은 좀 올라가긴 하겠지만, 시트의 중량감은 올라가긴 하겠지만 수동보다는 편한 것도 있고 시트 포지션의 어떤 최적화된 위치를 잡아주는 아주 효율성 또한 존재하긴 합니다. 그리고 1, 2열 모두 인도네시아는 덥잖아요. 통풍 시트가 적용됩니다. 만약에 국내에 출시가 되면 이 차량 이 등급은요, 운전석만 있고 조수석 1, 2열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면요, 앞에 두 분, 뒤에 두 분, 3열에 또 두 분 타서 6인승 또는 3열에 세 분 타서 7인승으로 표현된 차량이라는 걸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수로 공간이 존재하게 되겠고요. 2열에는 모두 이렇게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가 있는 차량들은 6인승만 해당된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아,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요, 3열은 2명만 앉고 2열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 2개 또는 붙어져 있는, 우리 잘 아시는 범위 있죠? 그런 식으로 돼갖고 3명 앉는 범위가 돼서 6인승 또는 7인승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유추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dual tone noble brown과 hazy navy 인테리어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브라운 컬러, 네이비 컬러, 이거 화사해서 아주 느낌 좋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전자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레버가 보이지 않고 핸들 높낮이는 이렇게 수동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컵 홀더 아주 깊숙하게 존재를 하고 있네요. 그 밖에 몇 가지 특징 중에서 좀 다른 것은 dual zone 자동 온도 조절, 바로 DHTC 및 터치 컨트롤 기능인데, 터치랑 이렇게 수동적인 레버 형태로 돼서 조절할 수 있는 범위가 함께 공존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타리아랑 비슷한 느낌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 디지털 키, 내장된 음성인식 명령 기능들을 이렇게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능들이 많습니다. 경사로 내리막 속도 유지 장치, 그러니까 언덕 하강 제어 장치가 있는 것이고요. 스마트 센서 레벨 2 ADAS 기능, 반자율 레벨이 2.0 정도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AWD죠. 4WD가 아니라 4WD라고 통상 얘기를 하지만 아니고요. AWD. 그래서 아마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는데 이 친구는 전륜구동 기반으로 traction 모드가 모래, 진흙, 얼음, 뭐 스노우 이런 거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범위라고 또 생각이 됩니다. 6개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기본 표준이라고 써 있네요. 그리고 우적감지 센서, rain sensing 와이퍼 들어가고 그 밖에 paddle shifter 존재하게 되네요. Paddle shifter 여기 있었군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고요. 이렇게 듀얼 공조, 조수석하고 운전석하고 다른 온도를 서로 다르게 쓸 수 있는 범위가 되겠고, 스마트 키, 그리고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좀 편한 이런 면모를 좀 볼 수 있는 기능들이 대거 탑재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모습은 이전 모델입니다. 현대 팰리세이드가 바로 이 알카자르의 기본적인 바탕이 되겠습니다. 무엇이 먼저인지는 현대자동차가 잘 알 것 같고요. 아마 다양한 속설들 그리고 소문들이 난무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모습이 오늘 보신 방금 그 모습으로 변경된 상황이 되는 거니까, 아, 팰리세이드가 정말 바뀐 모습으로 이렇게 나오는구나 라는 걸 유추해 보시면 아시는 거죠. 바로 이렇게 말이죠. 차체는 다소 작아 보이는 느낌 또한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뭐 성능적인 거, 기능적인 건 대폭 강화됐고, 기본적인 사양과 스펙은 동일합니다. 엔진 성능도 심지어는 동일하고, 그래서 디자인적인 측면이 이렇게 외형상 보는 것을 많이 좀 차이점이 있다라고 느껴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공개된 지 일주일 넘었습니다. 이 친구를 제가 조금 늦게 우리 에스모티브 시청자분들한테 좀 제공하긴 하는데, 어쨌든 3년 만에 이렇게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좀 다른 느낌으로 우리가 곧 나올 펠리세이드를 유추해 볼 수 있는 사항으로 보게 됩니다. 좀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기존 모델 대비 휠베이스를 150mm로 연장을 했다고 합니다. 약간 조절을 한 것 같아요. 볼트너트 좀 조절한 느낌이 들고, 추가적으로 3열 공간을 또 확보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H 형태의 주간 주행등 DRL을 분할형으로 해서 가운데 일직선 호라이즌까지 표현을 해서 좀 더 이렇게 진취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것도 맞습니다. 아까 보셨듯이 내부는 10.25인치 디지털 계기판하고 디스플레이가 혼합이 돼서 매우 크고 웅장한 실내 인포테인먼트를 제공합니다. 바로 이 모습이 이제 펠리세이드 모습이 되는 거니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거듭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펠리세이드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몹시 기대가 되는 사항 중에 이제 내수 판매율이 부진하면 알카자르도 곧 투입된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정말로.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가솔린 모델이 있고 디젤 모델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 드리면은 7단이고요. 가솔린은 7단이고 디젤 모델은 6단입니다. 모두 듀얼 클러치 변속기 DCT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일에 맞게끔 운전하시면 되고, 앞서 요약해서 말씀드렸던 사항들 외에 70개 이상의 안전 기능들이 대거 탑재돼서 운전에 좀 편리함을 좀 제공한다고 합니다. 인도 시장을 겨냥한 차량인 만큼 다양한 소문도 많고 국내 시장에 몹시 기대가 되는 그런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한 만큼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고 있다고 하고요. 후면부는 이런 식으로 생겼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바뀐 거죠. 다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생겼었는데 이렇게 어때요? 훨씬 더 멋있죠? 사실 short body 모델인 크레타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공개되었기 때문에 이 알카자르 역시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출시한 그런 의미도 되겠습니다. 기존 이전 모델에 대한 어떤 실내 모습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사실 알카자르는 공식 명칭이 이제 멕시코 수출명이었고요. 티볼리하고 티볼리 에어하고 비슷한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실내 공간을 좌우 휠베이스가 1760mm로 크레타보다 150mm가 더 넓고요. 코나 SX2보다 100mm가 더 긴 특징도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뉴델리 지역 달러 기준으로 델리 지역 딜러 기준 원화가치 약 2,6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투싼보다 작은 6인승 또는 7인승 알카자르 모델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계속 좋은 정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국내 도입이 시급한 모델을 한번 정보를 제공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계속해서 추가 정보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이제 점점 가을이 되니까 우리 환절기가 또 찾아올 것 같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추가 내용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